이거 받았는데 이게 뭘까요? 피규어 같은 건가? 열어볼까? 여기에 랜덤으로 있나봐. 여기에 랜덤으로 있나봐. 그쵸? 자, 내가 원하는 게 뭘까? 짱구 아닌 부리부리몬 나왔으면 좋겠다. 오, 짜잔. <laughs> 이 친구 한번 열어볼게요. 아, 흰둥이 나왔어. 흰둥이 달라고? 가질래 흰둥이? 흰둥이 별로 안 좋아하는데. 흰둥이 하나만 더 까보자. 짱아. 우리 하나만 더 까보자. 진짜 하나, 진짜 찐막. 얘다. 얘 딱 삘이 왔다. 원장쌤. 하나만 더 해보자고? 우리 그럴까? 우리 하나만 더 해볼까? 이 친구가 아까 저기 상자 안에서 계속 막 넘어졌거든, 혼자서. 이게 뭔가 있을 것 같아. 그치? 나 안 볼게. 나 안 볼게. 누구야? 누구예요? 약간 촉감이 짱구인데? 짱구 아버지? 이거 나오는 거 맞나 본데? 어? 저는 짱구 아니면은 요 부리부리몬 요 두 개 원하거든요. 아, 한 박스 다 나와? 진짜? 아, 중복 없는 거야. 그래. 어, 진짠가 보다. 에이, 괜히 쫄았네. 어? 부리부리몬. 아니 근데 여러분, 부리부리몬, 여러분 얘 어때요? 얘 귀엽지 않아요? 나 얘 너무 좋은데. 얘는 차에. 얘는 내 차이고. 두 개 남았어요. 여기에 자, 제가 골라볼게요. 요거다. 자, 지금 안 나온 게 맹구랑 짱구 나왔네. 난 오른쪽? <laughs> 안 볼게, 안 볼게, 안 볼게. 뭐야? 이 친구 뭐야? 이 친구 뭐야? 어? 아, 근데 마지막에 나오는 게 차라리 나은 것 같기도 하고. 아니야, 그래도 내가 두 선택지 중에 내가 지금 짱구를 뽑은 거잖아. Who am I? Who am I? Who am I? 짜잔. 맹구는 다음에 뽑을게요.